안녕하세요. 황미화입니다. 네, 방금 전에 일 대일 코칭을 받았고요. 어, 오늘도 또 굉장한, 음, 깨달음을 얻었어요. 사실 제가 되-, 굉장히 좀, 음, 뭐라고 할까요? 딱딱한 사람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원칙적으로, 뭔가 <laughs> 논리적으로 생각하고, 어, 이거는 이거고 저건 저거고 약간 좀 그런 어떤 느낌, 성향이었었는데, 음, 그래서 콜드콜을 하는 것도, 콜드콜 하는 것도 서른 콜 정도를 삼 일 정도를 했는데 잘 안 잡힌다라고 했더니 그, 어, 삼백 자 그 스크립트를, 음, 좀 더 깊게, 어, 좀 더, 어, 말랑말랑하게 이 사람들하고 인간 대 인간으로 뭔가, 음, 뭔가 그런 어떤 신뢰와, 어, 그런 연결고리? 그러니까 뭐 약간 그런 어떤 느낌의, 음, 그 콜을 해야 되는데, 어, 굉장히 딱딱하게 제가 좀, 네, 콜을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대사만 치는 그런, 음, 콜이었었는데, 오늘 피드백 받고 나니까 사실 이 퀸즈 대학 들으면서 그런 콜드콜에 관한 피드백을, 어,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음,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일 대일 코칭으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좀 더 다가오는 것 같, 많이 와닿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좀 지금은 에이아이라고 하면, 어, 다음에는 좀 사람답게 이 사람들의 감정선을 건드리는 말을, 네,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 자영업자들을 만났을 때 제가 이 사람들을 만나러 가는 이유가 약간 좀 제가 이득을 취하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사실은 돈을 벌고자 하면 이득을 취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제가 이득을 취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라고 했더니, 어, 이득을 취해야 되는 거는 맞지만, 어, 그런 어떤 어, 합리적인 방법이 아닌 불법으로 이득을, 이득을 취하는 게 아닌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득을 취하되 이 사람이 저한테서 더 많은 이득을 가져갈 수 있어야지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거기에서 좀, 음, 어, 막, 뭐라고 할까요? 확 좀 더 깨달았거든요. 그리고 제가, 음, 아이스강 대표님께 적지 않은 교육비를, 네, 긁었어요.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아, 그 교육비가 일도 아깝지 않고 제가 그 교육비보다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았고, 그리고 또, 음, 제 인생이 일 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이 변했고 성장을 해 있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자영업자 사장님들한테 가서도 뭔가 이런, 어, 제가 이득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, 음, 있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지금 제가, 어, 아직은 이 자영업자 사장님들한테 뭐 소득을 뭐 수입을 막 두세 배 올려줄 수도 있는 상황이 아니고, 그러니까, 음, 어제 또 피씨엠에서, 어, 이 사람들을 만났을 때, 음, 뭔가 인품이 좋고 또는, 어, 이 사람 가게에 두세 배의 매출을 올려줄 수 있는 사람과 두세 배의 매출을 올려주고 플러스 인품이 안 좋은 사람과 매출도 안 올려주고 인품도 나쁜 사람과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눠서 세 번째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얘기도 여쭤봤더니, 음, 자영업자 사장님들도 네, 기계가 아니고 사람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인품, 그러니까 사람이니까, 어, 인품이 좋다라고 말하는 이것도 사실은 뭐라고 할까요? 좀, 어, 결이 맞는 사람을 찾으라고 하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결이 맞고 마음이 통하고 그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내가 뭔가, 음, 진심으로 대해주고 그리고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을 때 이 사람들이, 어, 뭔가 언젠가는 나를, 음, 찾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이득을 취하는 것도 부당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내가 더 많은 이득을 줄 수 있으면서 내가 이득을 취하는 음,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또 많이 와 닿았어요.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또 많은 것을 깨달았고, 음, 그리고 이런 이, 음, 뭐라고 할까요? 지금 제가 어, 유튜브, 콜드콜, 그리고 독서, 그리고 운동 요렇게 네 가지를 잡고 가려고 하거든요. 제가 원싱을 읽으면서 이곳을 좀 이렇게 좀 더 저에게 제 인생에서의 그런 어떤 어, 중심을 잡는, 네, 그곳을 제가 이렇게 정했어요. 그래서 이런 그 분산된 환경 속에서도 제가 이것을 붙잡고 갈 수 있다면 이것이 네, 진짜 나의 것이 된다는 이야기도 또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음, 오늘도 진짜 너무 좋은 네, 코칭을 또 받았고, 어, 이후의 삶이 좀 더, 어, 좀 더 인지하고, 음, 인식하고 선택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어, 좋은 방향으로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.